아이디피는 서울특별시 구로구에 위치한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체입니다. 아이디피는 2022년 5월 2일 오전 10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5.56% 상승한 8,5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4월 4일 대비 약 마이너스 3.39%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16일 12,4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10월 6일 7,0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16일 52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2월 9일 5,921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이디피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30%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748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7,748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4월 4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4월 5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42%에서 약 1.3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1월 20일 약 1.49%, 최저 지분율은 2021년 6월 14일 약 0.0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60억 원이며
2016년 162억 대비 약 60.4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9억 원으로
2016년 27억 대비 약 41.4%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5.03%입니다.
순이익은 약 42억 원으로
2016년 25억 대비 약 64.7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6.37%입니다.
아이디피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29배이며 지난 2020년 32.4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9.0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37배이며 지난 2020년 1.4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5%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9.2%, ROE는 10.35%입니다.
아이디피의 시가총액은 567억 4,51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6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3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매출액은 260억 9,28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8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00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9억 2,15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26위, 코스닥 종목 기준 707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순이익은 42억 7,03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82위, 코스닥 종목 기준 690위, 컴퓨터 및 주변장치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